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기쁨의 예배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88장 찬송 함께 부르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우리 다시 3절 할까요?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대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달려온 하나님의 귀한 새롬교회 성도들에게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사랑을 더욱더 밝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들 예수가 십자가에 왜 죽어야 했는지를 깨닫게 하시며 그 독생자 예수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과 넓이와 깊이 가운데로 더 가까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피 묻은 보혈을 만지게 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의 끊는 그 마음 가운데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고 산자로 세우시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그 마음 가운데 우리가 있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믿음으로 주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죄악으로 관영하고 있으나 오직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의 말씀에 거룩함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더욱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희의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 앞에 섰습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모든 것들대로 온전히 깨닫고 주 앞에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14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입니다. 14절에서 22절 사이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요한이 환상 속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받은 아시아의 일곱 교회들 중에 가장 심한 책망을 받은 교회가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영적 상태를 한마디로 정의하면 너무 배가 불러서 하나님을 잊은 교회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시대 한국 교회와 가장 비슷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위치한 이 라오디게아라는 도시는 당시 소아시아 지역 전체의 어떤 은행과 같은 역할을 하던 곳이었습니다. 금 보유량이 엄청나게 많았기도 하고요. 로마 제국의 중요한 세계 무역로가 만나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이 도시는 옷감과 피혁 산업의 아주 중요한 메카이기도 하고요. 특별하게도 유명한 의과대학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병을 고치러 이 도시로 찾아왔다고 합니다. 하여간 당시 사람들에게 라오디게아는 부의 상징이 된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라오디게아에 위치한 이 교회를 향한 예수님의 책망은 매우 심각합니다. 오늘 본문 15절과 16절을 보면요, 예수님의 책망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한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아멘. 자, 우리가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한 선지식으로는 차갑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다라는 그런 말을 계속하고 있는데, 더 중요한 건요, 그래서 나는 너를 입에서 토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토하고 싶다. 다른 여섯 교회도 책망을 주셨지만 이 정도로 책망받은 교회는 이 교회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책망의 의미가 이 라오디게아 성도들에게는 아주 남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책망의 의미가 분명하게 다가왔을 거예요. 이 책망은 라오디게아 시민이면 잘 알 수밖에 없는 어떤 일에 대한 비유이기 때문입니다. 그건 라오디게아의 물사정 때문입니다. 인근에 도시 두 개가 있는데 히에라폴리스라고 하는 곳에서는 약효가 있는 뜨거운 온천수로 유명했고, 또 근처의 골로새는 산에서 내려오는 아주 차가운 시원한 물로 유명했습니다. 근데 이 도시는 물사정이 안 좋아서 이 두 도시로부터 물을 공급받았어야 했어요. 그런데 이 히에라폴리스와 골로새의 물, 이 원래는 출발할 땐 뜨겁거나 찼지만 라오디게아로 흘러오면서 물의 온도가 이제 미지근해지기 시작하고, 또 미지근해진 이 물이 약효가 있는 물이어서 물맛이 고약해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마시게 되면 구토를 일으킬 정도로, 그래서 라오디게아 시민은 이 물을 마시면 뱉어버리기가 일쑤였다. 자, 무슨 얘기죠? 물을 마시는데 물맛이었고 구토가 일어나서 뱉어버렸다고 하는, 여기에 빗대어 오늘 예수님이 책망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책망을 들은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의 물사정에 빗댄 예수님의 말의 의미를 분명하게 한 거죠. 즉 자기들은 가치가 없고 아무런 의미도 없다. 그죠? 그래서 가치 없는 신앙을 가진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 바로 예수님은 토해버리고 싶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되게 의미가 깊죠. 예, 이 소리를, 이 책망을 들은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은 정말 힘든 책망을 듣고 있는 거죠. 더하여 이 미지근하다라는 헬라어는 흐리멍텅하다라는 의미도 같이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 가치도 없고 별 어떤 의미도 없는 그러한 모습이 바로 이 라오디게아 성도들이었다는 거죠. 뜨거운 신앙이어서 불길이 일어나 죄악을 태우든지, 차가운 신앙이어서 시원한 생명의 바람이 불든지, 그런 생명을 살리는 신앙이든지 해야 되는데 아무런 의미나 가치가 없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어쩌다 이렇게 심각한 상황으로 변해버렸을까? 그들도 분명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 안에서 참된 믿음의 삶을 시작했었을 것인데 말입니다. 본문 17절을 보십시오. 그 원인이 기록되어 있어요. 자, 뭐라고 기록되어 있죠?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자, 이들의 타락의 주원인이 뭐라고요? 스스로 부자라. 나는 부자라. 그래서 난 부족한 것이 없어라는 자기 만족과 교만 때문에 실제로는 그 내면이 가난하고 영혼이 눈먼 것, 자신의 인생이 벌거벗고 있는 것을 깨닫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세 가지 처방을 18절에서 주시죠. 18절 보세요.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자, 아까 그랬죠. 제가 서두에 라오디게아에 금이 많다고요. 스스로 금이 많은 것처럼 알고 있지만 사실 니네 마음 안에는 제대로 된 거 아무것도 없다. 진짜 심판날에 정말 예수님의 그 불의 심판 때에 다 타버릴 아무 의미 없는 그 금덩어리 말고 예수님의 불로 연단한 참된 정금을 소유하는 진정한 부요함을 얻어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발달한 옷간 사람으로 옷이 많아 실상은 그렇지만 실상은 벌거벗었으니 예수님의 거룩한 옷을 입어 더럽고 부끄러운 수치를 감춰라. 그죠? 그리고 발전한 의술로 다 볼 수 있을 것이라 자랑하지만 자신의 비난함, 곤궁함을 보지 못하는 영적 소경에 대해서는 영적 안약을 사서 제대로 보지 못하는 눈에 바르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분명한 처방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을 향한 이 책망을 통해 우리의 신앙의 삶의 가장 심각한 위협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인식해야 합니다. 바로 거짓된 자기 만족이라는 거죠. 뭐라고요? 거짓된 자기 만족. 여러분, 우리 인생에 무엇이 만족돼야 우리가 행복할 수 있을까? 다시 말하면 무엇이 채워져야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느냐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진정한 실제는 영적 실제입니다. 즉 우리의 인생의 핵심은 영혼에 있지 육체에 있지는 않아요. 육체로 인하여 필요한 삶을 살지만 삶의 실제는 어디에 있어요? 영혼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찾고 채워야 할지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어쩌면 대부분의 인생은 잠시간의 편안함을 찾아서 헤매는 인생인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원한 평강을 찾지 못한 채 말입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대부분이 찾는 잠시간의 편안함을 지나가는 아침 안개와 같고 풀의 꽃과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대신에 정말로 찾고 채워야 할 것은 영의 생명과 하나님의 동행인데 말입니다.
예수님의 평가대로 우리는 우리의 외양을 수식해주는 집과 차와 온갖 것들에 의하여 설명되는 부자가 아니라 우리의 영이 생명을 가지고 하나님과 동행으로 자라고 강해지는 부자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의 육체에 채워지는 수많은 것들이 실상은 편안함을 위한 도구지, 진짜 영원히 사는 내 영의 평강과 희락을 위해서는 아무 역할도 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진짜 부요함은 어디에 있어야 된다고요? 영에 있어야 돼요. 영혼에 있어야 되고 이 안에 하나님으로 인하여 채워진 참된 영적 만족이 있어야 비로소 그가 그 영혼, 그 인생이 행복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영혼의 하나님으로 하여 하늘의 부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이 살아야 그게 진정 제대로 사는 거예요. 영이 살아야. 육체의 외양에 채우는 것은 그저 외양의 포장이고 우리에게 잠시간의 편안함을 주는 것뿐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고작 20, 30년 넘지 못하는 편안함을 찾느라 진짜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잃어버리겠습니까? 아니면 20, 30년 좀 더 불편하게 살아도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생명으로 평강으로 살기를 원하냐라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살고 누리고 있는 편안함들이 마치 영원히 지속될 것처럼 보이지만 결코 아니에요, 여러분. 곧 곧 시들어요. 진짜 영원함은 이 안에 들어와 내 영 가운데 있어야 하고 이것이 채워져야 진짜 영원한 평강을 맞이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 성도는 안약이 필요합니다. 하늘 안약. 할렐루야. 도대체 제대로 볼 걸 볼 수 있는 그 눈을 소유하려면 지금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는 수많은 세상 모든 것들을 다 벗겨내는 그 제대로 볼 수 있는 영적 안약을 얻어 영혼의 눈에 발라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내면이 어떤 상태인지, 도대체 우리가 무엇을 추구하고 무엇을 바라보는지를 알아요. 인생은 결국 부족한 것을 채우는 방향으로 살게 돼 있어요. 채우는 거. 근데 도대체 어디를 채워야 되는지를 깨달으려면, 영을 채워야 하는지 아니면 내 외면을 채워야 되는지를 깨달으려면 영적 안약이 필요하다. 그건 바로 영의 가난함을 깨닫고 갈증을 느끼며 하나님을 찾아가는 길을 서는 것이 바로 영적 안약이다. 할렐루야. 근데 오늘 본문의 하이라이트는 본문 20절입니다. 제가 20절을 읽어드릴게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저는 항상 이 말씀을 보면 삭개오가 연상이 됩니다. 삭개오가 누굽니까? 세리장이었죠. 하지만 주님을 정말 찾고자 나무 위에 올라갔지. 근데 예수님이 그 앞에 서서 삭개오야 이름을 부르면서 그날 삭개오와 함께 그 집에 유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의 끊임없는 사랑 가운데 언제나 삭개오를 향한 하나님 문을 열어주셨고, 그리고 그 사랑의 문 앞에 자신을 적극적으로 예수님께 드린 그 삭개오의 그 모습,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그것을 이야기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언제나 당신의 은혜와 사랑을 주실 준비가 이미 되어 있으십니다. 할렐루야. 이 특새 가운데도 오늘 이 자리에도 하나님이 와 계세요. 중요한 건 그 하나님 앞에 와 내 마음의 문을 열고 그분으로 인하여 내 영이 만족함을 누리고 참된 만족과 채워짐을 정말 우리가 원하냐는 것이죠. 그저 형식으로, 그저 특새니까, 내가 직분자니까 하나님 앞에 나온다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진짜 하나님을 찾는 그 마음. 오늘 여러분의 영혼의 문이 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짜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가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은 시간에 달려있지 않아요. 긴 시간 기도가 필요 아니에요. 단 한순간 그분 앞에 문을 열어 주님 오시옵소서 하면 주는 이미 준비되었기에 오셔서 우리와 오늘 함께 마시고 우리 안에 새로운 생명의 일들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너무 분주했어요. 그리고 나에게 채울 다른 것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난 시간은 일주일에 주일 그것도 한 시간도 채 못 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다른 것 채워야 하기에 우리 안에 예수님으로 채워야 할 공간은 정말 성경책 한 권 놓일 공간도 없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 안에 다시 한번 마음을 되돌이키며 정말 채워야 될 바로 예수님과의 동행, 예수님과 함께하는 일들로 가득가득 채워지길 주님 한번 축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새롬교회 성도 여러분, 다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영혼의 문을 열고 하나님에게 여러분의 시간과 공간을 드리세요. 하나님은 이미 와 계시기에 우리 안에 들어오실 것이고 풍성함으로 우리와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걸어갈 믿음의 길인지를 기억하시고 오늘 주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간절히 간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라오디게아 교회의 모습, 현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물질 문명의 풍성함 앞에서 자신의 영혼의 비난함을 깨닫지 못하고 그저 그 외양의 편안함과 그 외양의 화려함 앞에 자신 스스로 속고 있는 거짓된 자기만족으로 살아가는 현대 사람들의 그 모습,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한 주님의 책망 속에서 우리 자신을 제대로 다시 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는 무엇이 채워져 있고 또 무엇으로 만족하고 있는지요? 참된 만족과 행복이 우리 가운데 있는지, 아니면 거짓된 자기 만족으로 항상 속고 있는지, 아버지, 우리에게 영적 안약을 주시옵소서. 보지 못하는 것을 바로 볼 수 있는 안약을 발라 주시옵시고 분명히 보게 하여 주셔서 우리 내면이 얼마나 비어 있는지, 우리 안에 채워져야 될 것이 아직도 채워져 있지 못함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제로부터 우리와 여전히 동행하시길 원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로도 가까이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비로소 복된 자, 비로소 형통한 자, 비로소 채워진 자, 그래서 진짜 참되게 행복한 자로 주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새로운 교회 성도들을 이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들의 영혼의 문을 열어주시옵시고, 그들이 오늘 문을 여시거든 들어와 계셔서 하나님의 풍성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그 누구도 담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복의 사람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의 근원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형통함과 그 순역함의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늘의 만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것이 힘이 되고 담대함이 되고 용기가 돼서 이 세상을 향하여 더 힘차게 살아가는 아버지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설립 1주년을 맞이하여 힘차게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고백을 드리고자 합니다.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요단강을 건너 저 가나안 땅을 향하여 아버지의 땅을 차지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루살렘의 그 영광과 기쁨이 저들의 삶의 터전마다 함께하게 하여 주셔서 주의 다스림과 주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일상의 삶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저마다 하나님 약속하신 땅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시며, 주께서 풍성한 열매를 맺어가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저마다 저들의 영혼이 오직 하나님으로 인하여 만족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을 믿고 살아갈 때마다 저들의 삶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열리게 하시고, 하나님이 만드시는 귀한 열매들이 맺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이 성도들의 그 기도와 간구 가운데 함께 하시며 주의 역사와 그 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늘의 문을 열어 주셔서 주의 크신 은혜를 부어 주시옵시고, 그 풍성함 가운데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이름을 부릅니다. 이 다섯 아들과 딸들, 그리고 온 한국의 우리 수능을 보는 우리 시험생 자녀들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저들에게 무거운 시험의 짐을 지지 말게 하여 주시며, 오직 성실과 하나님만을 바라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나라를 향하여 더욱더 든든히 서워져가는 아버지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내주 감화 교통하심이 자신의 비난함을 바로 볼 수 있는 영적 안약을 바르고 하나님을 향하여 더더욱 참된 복을 향하여 주 앞에 달려가기를 소망하는 하나님 기뻐하고 사랑하는 새로운 교회와 그 성도들의 심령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